닭은 도움 되려고 하잖아. 일적으로는 용을 잡아야 돼. 진짜로 도움이 된다 나한테?
나이 많은 용인 거겠죠?
아니야, 이건 상관없어.
그럼 연인 사이는 어떻게 될까요?
연인은 근데 많이 얘기가 안 나오는 건 닭은 우선 여자 닭들이 좀 고생을 해. 아저씨가 아는 용이 있어요?
일적으로는 없죠.
그러면 이 아저씨 말고 용들하고 친하게 지내봐. 구독, 좋아요.
그러면 이제 닭을 기준으로 닭이 어떤 띠나 뭐 나이를 만나면 연인 관계나 부부 또 사업적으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거.
응. 응. 닭이 내가 닭이야.
네.
닭이 누구한테 희생해주고 이런 거 말고 내가 도움받으려고 하잖아. 그러면 누굴 잡아야 돼 이게? 이거는 그 사주에 있는 상, 사라고 달라? 그 내가 말, 내가 만든 거야.
네네.
근데 오히려 내가 그때 몇 월생 막 이렇게 말했잖아요.
음.
그게 사주보다 더 잘 맞을걸? 그때 내가 말해줬던 거 있잖아요. 막 몇 월 막 성격 모시기 막 뭐 막 그게 이거 사주 아니야? 닭은 도움 되려고 하잖아. 일적으로는 용을 잡아야 돼. 진짜로 도움이 된다 나한테?
나이 많은 용인 거겠죠?
아니야, 이건 상관없어.
나이 상관없이.
일적으로는 용이 도움이 많이 돼.
어.
어, 그래서 근데 얘네는 좋은 게 엄청 친한 척 하지도 않아 서로. 그리고 엄청 막 간하고 쓸개를 빼줄 것처럼 막 말로 이러지 않아.
음.
딱 할 것만 해 지들끼리. 근데 이게 굉장히 도움돼. 왜 말로 내가 너한테 다 퍼줄게 이러잖아요.
음.
아니야. 이런 게 아닌데도 그냥 그래서 나랑 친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도 일적으로 엮이잖아. 이 사람이 서로 할 거 다 해. 도움이 돼.
음. 음.
서로 서로 그래서 막 감정적으로 엄청 죽고 못 살고 이런 게 아니고 서로 진짜 도움돼. 그리고 도움 많이 받을 수 있고.
음. 음.
그래서 굉장히 얘네 둘의 일적으로 합이 깔끔해. 막 말로 막 더 해준다 뭐 한다 이런 애들도 아니고 딱 할 거 자기들이 알아서 딱 해.
음.
그래서 깔끔한 관계야.
음.
깔끔해.
연인 사이는 어떻게 될까요?
연인은 근데 많이 얘기가 안 나오는 건 닭은 우선 여자 닭들이 좀 고생을 해.
좀 타고나기를.
어, 여자 닭들이 조금은 누구를 만나든 타고 태어나기를 여자 닭들이 그냥 얘가 이만큼 해? 그럼 난 이만큼 조금 더 해야 돼. 타고 태어나기를. 그런데 그래도 조금은 그 내가 한 거를 알아주고 그래도 뭐라고 해야 되지? 결과가 그래도 나쁘지가 않은 게 어린 개가 아니면 돼.
어, 의외네요, 또 이거는.
어?
어.
어?
피해야 되는 거네요. 그러니까 어린 개는 여자 닭띠분들은.
응, 응, 응.
어.
근데 아까 얘기한 대로 일적으로 그 용은 어, 가지고 있으면 도움 될 거야. 아저씨가 아는 용이 있어요?
일적으로는 없죠.
그러면 이 아저씨 말고 용들하고 친하게 지내봐.
용들이요?
어, 고민해봐요.
아,
근데 하나 딱 중요한 게 띠로만 보는 게 한계가 있는 건 나하고 저 사람하고 기본적으로 인연이 깊어야 이게 가능해. 인연이 없는데 무조건 저 사람이 내한테 좋은 띠라고 어떻게든 친해지려고 해도 인연이 없으면 가까워지기가 좀 어려워. 그래서 내가 띠 얘기를 별로 해주기가 싫었던 게 띠로만 보면 오해가 많이 생겨서 띠 얘기를 해주기 싫었던 거야. 근데 기본적으로 인연만 있다 그러면 이거 써먹으면 도움돼. 끝이에요.
그 남자 닭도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, 선생님?
싫은데요? 말 나오는 것까지만 할 거예요.
아, 네.
딱 한 번만 해주세요. 딱 한 번.
싫어요. 뭐 안 나오는 거 억지로 어떻게 해요?
네.
끝이에요. 끝!